여기로 돈 거 아니겠지?
여기 있잖아.
아, 아깝다.
화재 진압 완료.
바로 앞에 있었네. 그래,
아, 왼쪽 들어가고.
여기 자극제 간다.
내 옆에 발소리 나있네.
뒤에 shotgun, 브림스톤 shotgun.
Z 저 뒤에 있고.
하나 Z 뒤에 있고, 그거
골고루 때렸네. 아,
장난 끝이야.
A 설치 중.
넌 죽었어. 열린다.
조심.
아빠.
Nice.
그냥 돌격.
어?
어?
아, 움직이지가 않아.
뛰어온다. 뛰어올라 했는데 못 바꿔.
걷다 쿵 던지고.
또, 설마 또?
짧은 길.
와.
B설 B설 B설.
이설.
오케이.
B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일단 쓰고 감. 오!
오!
잡았다 하나. 우리 팀도 죽었는데 근데.
어이!
우리 팀도 죽어. 공간이 double kill, double kill.
왜 죽었네?
쌍제트.
아이씨 바로 여기.
자극제 신호 설치.
레이즈 여기.
설고.
설치하시면 돼요.
아니 이게
어후.
어디야?
위에 세이지, 위에 세이지 레이즈.
바로 앞에 있었네. 나이스.
실력 어디 안 갔다.
손 가야 돼.
아, 저 총 너무 사기다.
근데 일단 B 조심.
어이!
이간의 적중.
뭐야? 뭐 누가 에코 들어간 것 같던데.
아니.
깜짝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에요?
레이즈는 모르겠네요.
무결점 플레이.
아, 여기 있었어? 여기 다 모여 있었어? 또 빅으로 뿌리고.
지하.
지야?
컷. 제트 컷.
헤븐에다가도 하나 뿌리고.
네네. 구슬 제가 먹을게.
네, 드세요.
보냈군.
한 명 남았습니다.
이간의 적중.
나이스.
잡음. 하나 더, 세이지.
세이지 컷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 라스트 피닉스.
라스트 피닉스.
아, <laughs> 뭐해?
Wall shot, wall shot. Nice. 아.
나이스.
나이스. 아, 까비.
아군이.
괜히 미스 나면 망함.
발로란트 로그인이 안 되죠.
헤븐 쪽 소리.
왜?
어, 뭐야.
낙사?
낙사.
<laughs> 이걸?